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바람의나라 클래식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바람의나라 클래식 11월 25일에 패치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번 패치에는 엄청난 패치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지요. 첫 번째 패치 내용으로 성황당에서 부활 시 쿨타임이 적용되도록 수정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도적의 스커지 사냥이 불가능하게 됐다는 것을 알려두는 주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채널 이동 시 계정 내 모든 캐릭터가 주막으로 이동되도록 수정이 되었고요. 이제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방법은 월드 재입장밖에 없습니다. 월드 재입장을 하게 되면은 다행히도 주막으로 안 가는 모습이 있어져 왔는데요. 지금도 현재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대신 채널 이동으로 하는 것은 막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채널 이동을 해보면요. 부캐로 접속을 해도 바로 주막으로 가지는 모습, 그리고 본캐로 다시 접속을 해도 바로 주막으로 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월드 재입장을 이용하시면은 보스방에서 탈출 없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다음 패치로 고증 패치였던 특정 상황에서 차폐 마법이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는 수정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속마법 잔여 시간 표기 버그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죠. 이것도 버그 픽스가 되었습니다. 상태창에 올바르게 뜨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무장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무장을 썼을 때 버프창에 바로 상태 S 누르면 바로 뜨는 모습이고요. 그럼 이번에는 스커지 도적이 너프 됐다고 해서 유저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스커지 도적 너프돼서 도사를 키우고 있다고 한 유저분도 있었고요. 너프가 되었지만 그렇게 너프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정리하자면 스커지 도적은 완캐가 문제가 있지 성황력이 문제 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성황당 쿨타임은 1분으로 정해진 상태인데 사실상 완캐를 하면은 약 1분에서 적으면 한 30초, 많으면 1분 30초에 깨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성황당의 이 쿨타임은 썩 무의미하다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습니다. 30초로 줄여라 이런 의견도 있고요. 실제로 체력이 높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3.5억, 1시간당 3.5억 먹는 거 확인했다고 하고요.
대충 따져서 두 마리 잡고 성황당 갈 때 억까당하면 1분이 그대로 굳음. 사냥을 하다 보면은 1분 그냥 사라져 있다는 거죠. 1분 쿨이 길다. 그러면서 이제 주술사랑 비교를 하면서 흉캐, 스커지 여전히 압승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이 성황당 쿨타임 1분 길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이번 시간에는 술사와 도적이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사는 비록 데미지가 극진 기술 쓰면은 데미지가 상당히 낮죠. 그래서 하루 종일 패야지 한 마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 유틀기인 이 마비가 있기 때문에 사냥이 아주 편하죠. 그 대신 도적은 고렙이 된다면은 주술사가 없이는 사냥이 불가능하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커지를 했었을 때에도 6만 이하, 체력 6만 이하는 사실상 한 방이 안 나오고 스커지 하는 둥 마는 둥 뭐 하는 거야? 그런 느낌으로 불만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사실상 술사는 마비나 걸고 절망이나 걸고 딸깍하고 무한솔풀이 가능하다. 그래서 술사가 더 낫다. 그것에 대해는 저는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도적보다는 술사가 그래도 솔풀에 좀 더 나은 직업이긴 합니다. 그 대신 키우는데 2배 들잖아. 시간이 2배 든다는 거. 그리고 현 시점 흉가 한방 주술이 존나 재밌는 이유. 헬파이어가 이제 흉가에서 한 방이 나오면은 마력이 한 5만 정도 돼야 된다고 봐요. 흉가 들어갈 때마다 냅다 해당 몹에 저주 헬 날리고 사라진다는 겁니다. 사실상 거의 술사에게 스틸을 할 수가 없죠. 근데 또 이번 패치 이후에 이 중독 버그라는 것이 언급이 됩니다. 술사의 고유 기술인 중독은 상당히 강한 기술입니다. 약하다고 안 쓰시는 분들 계신데 중독이 이게 예전보다 되게 빨리 끝나는 거 알아요? 근데 연속적으로 계속 걸어주면 계속 걸린다라는 거예요. 이게 근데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패치 이후에 유저들 사이에 중독 버그가 안 써진다, 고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알려드렸다시피 이 패치 내용에는 중독 관련된 이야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르는 유저들은 왜 이거를 계속 반복하냐 물어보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이 유저는 모르는 유저예요. 해독이 아니라 활력입니다. 그럼 방법을 알려드리겠는데 결국에는 이 버그가 있었을 때에도 그렇게 피가 많이 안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중독 활력을 어떻게 쓰냐? 중독 활력을 번갈아 가면서 쓰면은 중독이 중첩된다고 해요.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중독 건 다음에 해독함, 활력 쓰면은 아무튼 중복이 돼가지고 해골 마크가 뭐 3개, 4개씩 뜨고 계속 들어간다. 그리고 산적굴 나왔을 당시에도 중독 중첩 버그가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럼 이 산적몹한테 중독을 계속 걸어주면은 얘가 중첩을 해서 잘 잡힌다는 거지. 근데 이거 제가 방금 쓴 거 아닌가요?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독을 번갈아 가면 걸면은 계속 걸어지던데. 근데 이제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뜨긴 해도 뭐 계속 주구장창 걸리긴 해. 잘 모르겠어 솔직히. 근데 여기다가 활력을 섞어 볼게요. 활력이라는 스킬을 여기다가 활력을 걸고 중독을 걸고 활력을 걸고 중독을 걸고. 오, 이런 느낌이야? 뭐 별거 없는데? 일단 버그가 픽스된 것 같습니다. 뭐 데미지가 그렇게 크진 않았다고 얘기를 했으니 뭐 그렇게 큰 타격이 있는 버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대신 팩트는 이겁니다. 중독이 강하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중독 사냥하면 진짜 개꿀인 게, 이게 제가 시간초를 재봤는데 한 1분 정도 중독을 갈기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무조건 그냥 빨피가 돼, 빨피가. 진짜로. 테스트 해볼게요. 이 제 앞에 있는 몬스터만 마비를 딱 걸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중독을 그냥 돌려요. 계속. 계속 돌린 다음에 이게 약 30초 내지 한 1분 정도가 지나면요, 이 몬스터가 체력이 그냥 아예 없어서 한방 컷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개꿀 사냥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게 이제 산적굴에서도 통한다는 거. 그 대신 산적굴은 이제 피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뭐 그렇게 엄청 효율이 있진 않겠지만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지금 마비 풀렸잖아요. 마비 풀렸으면 한 번만 더 걸어줘요. 한 번만 더 걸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중독. 마비 두 번 정도 건너뛸 그 타임을 맞춰주시고 이렇게 마비를 걸면요, 애들이 다 빨피가 돼버려. 자, 이 정도 되면 아마 거의 빨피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을 치면은, 예, 이렇게, 예, 요런 애들 있죠? 요런 애들 이제 한 원턴 킬이면 죽는 거야. 요런 애들, 오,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돼가지고 사냥이 상당히 편하다. 예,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 채널 0, 채널 1000명이 등장했습니다. 예, 그래서 술사별봉 농야망 시세 개떡상이다. 예, 채널 1000명 패치되면 보물결세 구하기 존나 힘들어지네. 예, 실제로 이 바람의나라 클래식 테스트 서버를 열어가지고 1000명이 모인 사진입니다. 이렇게 많이 모였고요. 예, 유저들 사이에는 이 1000명도 솔직히 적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실상 이 인원수를 많이 늘리는 것은 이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나중에 업데이트되는 졸번성, 송원성, 그 밖에 뭐 공성전 이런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재밌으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바람의나라 클래식 공식 디스코드에서는 이 개유월드 오픈을 잠시 동안은 했었는데요. 동시인원 접속 테스트를 해서 서버가 얼마나 버티는지 확인하는 그런 작업들을 진행했고요. 실제로 최대 입장 가능 인원을 1000명까지 상향을 했고 별다른 이상 없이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1000명 이전에는 400명까지 확장하고 또 1000명까지 확장하는 그런 단계별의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래서 공지를 이제 자세히 확인하면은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100명을 넘어 200명, 300명, 400명 혹은 그 이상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래가지고 유저들 사이에서 그 맥시멈 수치였던 1000명을 거론하는 겁니다. 1000명이 뭐 업데이트가 된다라는 이제 말들이 생긴 거죠. 그리고 다음 이슈로는 작업장이 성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람쥐 작업장, 그 도토리 파는 거 있죠? 도토리 파는 매크로를 하고 있는 유저들이 많다고 하고, 그래서 바돈 시세가 개떡락했다. 10만 전당 8,500원에 팔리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 시세 잘 확인하셔가지고 사기 당하지 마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또 중요한 소식으로 바돈 시세가 뭐 가치가 너무 높다 라고 하는 유저도 있었고요. 뭐 그래서 뭐 고렘 유저가 호박을 캐면은 30분에서 60분이면 2, 3만을 번다. 그렇게 뭐 많이 벌진 않네. 그리고 또 최고의 소식 하나가 있죠. 이번에 열쇠가 상당히 이게 참 어떻게 될지 의문인 점인데요. 결국에는 지금 채널이 이렇게 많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이 원숭이 왕구를 가면요, 몬스터가 하나가 있습니다. 요 몬스터인데 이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얻는 보물 열쇠가 있습니다. 보물 열쇠를 얻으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얘가 아이템으로 바꿔줍니다. 나중에 얘기인데 이 속삭임 팔찌라는 아이템으로 바꿔주는데 이게 이제 25만 전이에요. 근데 25만 전을 이 대장간에서 팔게 되면은 12만 5천 원을 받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많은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 바꿀 순 없다라는 거예요. 바꿀 순 없는데 뭐 문제가 생길 거다라고 얘기하는 유저들이 많아요. 왜냐면 결국에는 무한장이 나와야지 개발이 되는 부분인데 뭐 염색 NPC 나올 때 같이 나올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드맵을 보시면은 이미 발표를 했죠. 여기 보시면은 업데이트 5 무한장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무한장이 딱 업데이트 됐을 시에 이 보물 열쇠도 풀리면서 바돈 시세가 개떡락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좀 많습니다. 지금부터 짤짤이로 해가지고 보물열쇠 다 사놓는 것도 장사꾼 입장에서는 개꿀이지 않을까? 나도 살까? 완전 고민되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돈 100만전 이벤트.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영상 곳곳에 숨겨있는 채널, 숫자, 맵 이름, 좌표를 찾아 바돈 100만전을 획득하세요. 예를 들어 제가 동부여성 주막 앞에다가 돈을 떨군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떨궈놓고 접속 종료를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영상에 있는 어떠한 초에 어떠한 분초에 이제 그 위치가 설명이 나올 거거든요. 조그맣게. 그거를 보시고 찾아가셔서 이렇게 바돈을 드시면 이벤트가 끝나. 어? 야, 내 바돈 어디 갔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먹고 도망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